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새롭게 지역 레벨 85가 된 곳에서 앵벌을 할 생각인데요. 바위무덤, 습한 구덩이, 부랑자의 동굴 이 세 곳을 50번씩 돌아볼 예정입니다. 그럼 지역 레벨이 높아졌을 때 어떤 이점이 있냐? 간단히 얘기하자면 나올 수 있는 아이템의 폭이 넓어집니다. 간혹 TC와 지역 레벨을 혼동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둘이 좀 다른 개념이에요. 편의를 위해 정확하진 않지만 조금 변형시켜서 얘기하자면 TC는 나올 수 있는 아이템의 베이스를 결정하고요. 지역 레벨은 아이템의 등급을 결정합니다. TC를 먼저 따지고 지역 레벨을 생각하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그리폰의 눈, 일명 유니크 다뎀을 먹고 싶다. 그러면 이게 다이어뎀이죠. 다이어뎀이란 베이스는 TC가 87이어야 드랍이 됩니다. 그리고 이 다이어뎀의 유니크는 퀄리티 레벨이 84이므로 지역 레벨이 84 이상이어야 드랍돼요. 즉 TC가 87이면서 지역 레벨이 84 이상인 곳에서만 유니크 다뎀을 먹을 수 있는 거죠. 1차적으로 다이어뎀 입장에서 생각했고 2차적으로 유니크 입장에서 생각한 겁니다. 이번에는 스파이더 웹 세시를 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는 TC가 61이에요. 참고로 헬의 모든 지역은 TC 61 이상을 만족합니다. 즉 우리는 헬 어디서든 스파이더 웹 세시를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스파이더 웹 세시의 유니크는 퀄리티 레벨이 87이에요. 그러니까 지역 레벨이 87 이상이어야 드랍이 되는 겁니다. 근데 디아에 존재하는 사냥터의 지역 레벨은 85가 최고예요. 그럼 드랍이 안 된다는 건가? 물론 아니겠죠. 챔피언 몬스터는 해당 지역 레벨에 플러스 2에 해당하는 레벨을 가집니다. 그리고 유니크 몬스터는 해당 지역 레벨에 플러스 3에 해당하는 레벨을 가집니다. 그 외 슈퍼 유니크 몬스터와 보스 몹들은 각자의 고유 TC와 지역 레벨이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지역 레벨 85 사냥터에 있는 챔피언 몬스터와 유니크 몬스터는 스파이더웹 세시 유니크를 드랍할 수 있는 거죠. 이런 TC와 지역 레벨을 잘 정리해놓은 표가 인벤에 있거든요. 제가 그걸 고정 댓글에 추가해 놓을 테니까 필요할 때 확인하시면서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TC와 지역 레벨에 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신규 지역 레벨 85 사냥터로 앵벌하러 가보겠습니다. 삥바바 필수템 외성이 나왔습니다. 이 녀석의 화염흡수 옵션 덕분에 삥밥은 화염저항을 챙길 필요가 전혀 없죠. 그래서 우리가 레어 삥부츠, 레어 삥벨트 옵션을 볼 때 화염저항은 없는 옵션이라 생각하고 보통 거래가치를 정합니다. 지금 커피 한잔 하면서 용병 싸우는 거 구경 중인데 아니 진짜 잘 싸워요. 준영이도 뭐 잘 싸우는 편이긴 한데 바바는 이속이 빨라서 그런가? 겁나 센 거 같아요. 만약에 도끼도 사용이 가능했다면 고뇌 야수 혹은 마수 야수 이런 식으로 세팅해서 준영이급 효율도 가능했을 텐데 이건 좀 아쉽네요.
무형 아콘 스태프 죽숨 재료죠. 이걸로 때리면 목탁소리 비슷하게 나서 바바나 늑두루가 간혹 쓰곤 했는데 레저렉션 와서는 찾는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동시에 이 바위무덤이 TC와 지역 레벨이 변경됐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아콘 스태프는 TC87에서만 drop이 되거든요. 와, 진짜 바뀌긴 했네. 신기하네요. 오, 배추벌레 나왔네요. 어? 와, 에테로 나오냐 이게? <laughs> 진짜 ladder 때 이랬으면 바로 빡종했을 텐데 지금이야 뭐 괜찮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오늘 하루는 이 친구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뜬금없는 이스트룬 등장? 웬일이래? 요새 안 그래도 창란 하나 만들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거 아껴뒀다가 그때 쓰던지 해야겠네요. 아, 삼독뼈만 붙고 스킬이 안 붙었네요. 심지어 이게 엘리트 등급 방패라 방어도 높은 편인데 참 아쉽습니다. 이제 매직 레어 네크 방패는 엔간하면 다 줍는 게 좋은데 주로 동내기 많이 사용합니다. 핵심은 맹독 확산이에요. 보통 맹독 확산이 총합 5스킬은 돼야 하고요. 그 다음 이솥이 뚫리는 것도 중요해요. 참고로 매직은 접두사 옵션으로 이솥이 돼버리면 2스킬이나 3독뼈가 올 수 없기 때문에 라주크로 이솥을 뚫어야 하고요. 레어는 라주크 이솥이 불가능하니 당연히 접두사 옵션으로 이솥이 뚫려야겠죠. 디리니 분들은 굳이 여기까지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단순하게 요약하자면 맹독 확산 5 이상 그리고 이솥 뚫리면 가치가 생긴다. 매직은 라주크를 이용해서 이솥을 뚫자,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피나 쌍패 옵션이 붙으면 더 가치가 높아집니다. 어? 아니 웬일로 상자에서 유니크 링이 나오네요. 그리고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마날드씨, 마음마저 최하급 이런 빌어먹을. 자, 이렇게 바위무덤 50회가 마무리됐는데요. 저는 되게 괜찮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길 찾는 게 조금 감이 안 오긴 했지만 맵 자체도 심플하면서 몹 밀집도도 그럭저럭 괜찮고 황금상자도 있고 길만 좀 잘 찾을 수 있다면 피트보다도 괜찮은 곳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ladder 초반 때 여기 자주 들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사냥터 습한 구덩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씨! 야, 저기 진짜 지옥인데요? 아, 이거 너무 오바잖아. 근데 제가 피스트딘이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도전해보겠습니다.
아, 다 잡긴 했는데 피스트딘 아니면 여긴 절대 오면 안 되겠는데요. <laughs> 오! 2.4 패치로 새롭게 무공재료의 대세가 된 무형 맨캐쳐네요. 바로 cubing 가겠습니다. 제가 사실 이미 두 번을 실패했거든요. 하지만 삼고초려라는 말이 있듯이 세 번째 정성을 다해서 cubing을 해보겠습니다. 때려쳐 그냥. 아니 요새 탈갑 기운이 좋나봐요. 저번 앵벌 영상에서도 먹었는데 또 먹었네요. 아, 좀 불안한데 ladder 때 먹을 거 미리 다 먹은 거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뭐 어쨌든 기분은 좋습니다. 여러분 혹시 데몬헤드가 디아에 두 개 있는 거 아시나요? 띄어쓰기로 구분을 해야 하는데 지금처럼 띄어쓰기가 돼있다 그러면 네크방패예요. 얘는 매직 레어 다 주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띄어쓰기가 안 돼있다, 걔는 투구예요. 데몬헤드 유니크가 바로 국민 용병투구 안 뜨죠. 그러니까 띄어쓰기가 안 돼있으면 유니크로 나왔을 때만 주우시면 되겠습니다. 버서커 X 오숫이 나왔네요. 야스와 고뇌 재료죠. 버서커 X에 고뇌작을 했을 때 34공속 이상이 나오면 바바 화린드 최고 공속이 되거든요. 공격력은 가장 강력한데 내구도가 낮다 보니 사냥용으로 쓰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PK 바바가 많이 사용하고요. reach도 3이라서 phase 고뇌보다 1 더 길어요. PK에서는 reach 1도 꽤 크게 작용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phase 고뇌보단 버서커 X 고뇌가 더 인기가 많습니다. 이렇게 습한 구덩이도 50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얘는 한마디만 할게요. 오지 마세요. 바로 다음 사냥터 부랑자의 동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굴룬이 어서와! 룬을 먹었을 때 득템했다고 느끼게 해주는 마지노선이 이 굴룬인 것 같아요. 물론 요새 시세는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나와주면 참 기분이 좋습니다. 수압용 에테모노크입니다. 일반 모노크보다 힘재가 10 더 낮기 때문에 수압용으로는 이 에테모노크가 더 인기가 많죠. 에테 크리스탈 소드작 소집에 에테 모노크작 영혼 같이 쓰면 참 이쁜 것 같아요. 드디어 마지막 50회네요. 오늘은 뭐 하나 나올 때 되지 않았나? 어? 웬일이야? 진짜 마지막 50회에 선물을 주네요. 아, 근데 이거 모음 하나만 바뀌었으면 참 행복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마지막 부랑자의 동굴까지 50회 완료하였습니다. 여기가 사실 빙하의 길이랑 이어져 있는데 제가 공방에서 놀 때 자주 들리는 코스 중 하나예요. 황금 상자도 총 2개 있고 몹 밀집도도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카생바알 같은 곳이랑 비교하면 효율이 밀리는 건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솔방에선 잘 안 오고요. 공방에서 카생바알 이미 털렸을 때 들리는 식으로 보통 이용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냥 무난한 결과인 것 같고요. 오늘 가본 사냥터 중에서 가장 인상 깊은 곳 하나를 꼽자면 역시 바위무덤 같습니다. 솔직히 패치 전까진 한 번도 간 적 없었거든요. 존재 자체를 몰랐어요. 그래서 그만큼 기대치도 낮았는데 의외로 막상 가보니까 되게 괜찮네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습한 구덩이는 절대 가지 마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들 즐다하세요.